전산세무 이 급 교재 예, 육 페이지 예, 팔십 회 기출문제의 예, 문제 삼 다시 일 번. 예, 부가가치세 신고와 관련해서 다음의 자료를 보고 제이 기 예정신고기간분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 명세서를 작성하시오. 지금 현재 우리 그 신용카드 매출표 수령 명세서는 이게 원래가 매입 매출 전표에 전표에 매입의 카가 매입의 현가라고 입력 시 자동 작성이 돼요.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 명세서는 매입 매출전표에 매입의 카가 매입의 현가라고 입력하면 자동 작성이 되는데 매입 매출전표에 입력하지 말고 직접 해보라는 거예요. 직접. 매입의 카가나 매입의 현가는 이거 매입세 공제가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카드나 현금 영수증 수취했는데 매입세 공제가 안 되는 거는 신용카드 매출표 수령명세서에 반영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가세 신고서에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매입액 뭐지? 카, 그러니까 매입하고 신용카드 매출표 매입하고 신용카드 매출표 수취했거나 현금 영수증 수취했는데 매입세 공제가 안 되는 경우는 부가세 신고서에 반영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요약 정리한 프린트에 가보면 포인트가 적혀 있어요. 요약 정리한 프린트의 삼십구 페이지, 요약 정리 프린트 삼십구 페이지 가시면 삼 번 신용카드 매출표 등 수령금액 합계표 작성 시 포인트 있어요? 공제 가능한 매입세액만 입력합니다. 뭐 가능한 매입세액? 공제 가능한 매입세액만 입력한다. 요거는 또 수정 안 해놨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프린트는 수정해놨는데 여기 수정이 안 돼 있죠? 누구로부터 구입한 거 안 된다. 영수증 발급 대상. 여러분들은 수정돼 있어요. 그지? 그러면 세금계산서 발급 대상 간이과세자로부터 우리가 신용카드 매출표나 현금영수증 수취한 경우도 매입세 공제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어? 음. 매입세 불공제 대상 안 돼요? 매입세 불공제 대상이 뭐야? 접대, 기부, 비영업용 승용차, 사업무관, 토지의 자본적 지출, 그지? 면세사업 전용 이런 것들 안 되고, 세금계산서 수취분도 안 됩니다. 여러분 세금계산서를 수취하고 신용카드 매출표를 받거나 세금계산서 수취하고 현금영수증 받으면 누가 우선이다? 세금계산서가 우선이에요. 세금계산서가. 걔는 유형으로 따지면 매입의 과세야. 이해갈까요? 음. 안 되고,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 면제 대상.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 면제 대상은 거래 상대방 입장에서 매입세 공제가 안 됩니다. 예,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수취했거나 현금형 수취한 경우도 매입세 공제가 안 되고, 여기에 들어가는 것들이 여객운송업, 전세버스 제외하고 목욕이발 미용업, 입장권을 발행해서 영위하는 사업, 그 다음에 뭐 성형수술, 운전면허 학원, 댄스학원, 수의사의 애완동물 진료 용역, 영수증 발급 대상 가니까 되자, 그지? 그지? 이런 경우는 예, 거래 상대방 입장에서 매입세 공제가 안 되니까 신용카드 매출표 수령명세서에 반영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매출표 수령명세서는 그 밖에 공제 매입세, 신용카드 매출 수령금액 합계표, 여기에 대한 부속서류예요. 여기에 대한 부속서류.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게 뭐다? 여기에 들어가는 게 세금 계산서는 수취하지 않았지만 공제가 가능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할까요? 응. <coughs> 그럼 볼게요. 사업용 신용카드는 서울카드를 사용하였고 자료 입력 시 삼 번 거래내역 입력의 기재사항을 모두 입력하되 메인 매출표 입력을 생략할 것. 메인 매출표 입력하면 자동 작성되니까 아래의 거래처 모두가 일반 과세자로서 매입세 공제의 가능 여부를 판단해서 처리할 것. 택시는 무슨 업? 여객운송업. 그래서 공제 안 되는 거예요. 택시는 여객운송업 공제 안 되고, 사무실 탕비실 음료수 직원들 위한 거니까 공제 가능하겠죠? 프린터 토너 구입도 업무용이니까 공제 가능합니다. 이해 갈까요? 응? 음. 그럼 택시 비용 빼고 다 입력하면 되는 거야. 그럼 우리 부속명세서 완해 부가가치에 부속명세서 완해 음, 아니 여기 부속명 완화 아니구나. 부가가치 부가가치세에 신용카드 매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 있어요? 네, 부가가치세 신고, 부가가치세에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 갑을 들어가셔서 음, 이기 예정이니까 칠월부터 구월까지 현금 영수증, 화물운전자 복지카드, 사업용 신용카드, 그 밖에 신용카드, 그 밖에 시, 신용카드는 직원들 카드 얘기하는 거야. 직원들 카드. 요 밑에다가 입력하면 요 위에 자동 반영이 됩니다.
칠월 삼십일 거는 입력하면 안 되고요. 팔월 삼일 거 공팔공삼. 일 번은 현금 영수증이냐, 이 번은 화물운전자 복지카드인데 우리 화물운전자 복지카드는 안 나오겠죠? 우린 제조업이니까. 예, 삼 번은 사업용 신용카드, 사 번은 그 밖의 신용카드. 예, 사업용 신용카드라고 나왔으니까 삼 번. 공급자는 에프 투 눌러서 맛있는 마트. 카드 회원번호는 에프 투 누르면 서울카드. 거래 건수는 한 건. 공급가액은 예, 이십이만 칠천이백칠십삼 원. 세액 자동 나오고요. 두 번째는 구월 오일. 현금 영수증 일 번. 에프 투 눌러서 밝은 번호. 현금 영수증은 카드 긁은 거 아니니까 카드 번호 입력할 필요 없어요. 예, 공급가액에 팔십만 원. 부가세는 팔만 원. 됐을까요? 어렵지 않죠, 이거? 몇 가지 포인트만 짚으면 됩니다. 저장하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해서 문제 삼 다시 일 번은 끝났고요.